패스 온다.
아, 고고고고고. 피했어, 피했어. 나이스.
와!
야, 뭐야?
뭐야?
산 시작이다. 꾸르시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넘어왔을 것 같은데.
와, 뭐야? 에이, 김건모.
잘가.
야, 믿을 건 믿을 건 섹처뿐이야.
어, 이러면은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뭐 할 말이 없는데.
아, 믿을 건 믿을 건 텍스처뿐이야.
아, 이거. 아, 천천히 하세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천천히. 이런.
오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거 우리 산 폭산맹이. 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눈을 가려.
이걸 해내나? 힘인. 오!
둘 헤븐 둘이야. 아직 어, 가리고 가리고 연막 이 오백 연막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.
온다.
A A 오케이. 나이스 브레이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 배터리.
와, 씨발 나 뭐야?
구 한번 써주라. 와, 잡아 뭐야? 이걸 끌어쳐.
야, 둘, 둘, 둘. 밑에 둘, 밑에 둘. 헤븐 없어.
아군이
어, 있네, 쏘리.
보여주나, 보여주나?
한 명 남았습니다.
맞아요.
A 하나 있다. A 있어요? A 파는 거 같은데? 빠진다.
적군이 한 명.
Wow!
이야.
Holy shit.
제트 잘한다.
Long. Wow! Shit!
중앙 중앙.
어? 어디야 어디?
아군이 한 명.
뭐 하는 거야?
아니 저 페이지 개잘 쏴.
어, 뭐야, 소리 들리는 거 같은데 아닌가?
할만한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해 줘봐라.
해줘 해줘 해줘.
오케이 오케이.
하나 더. 하나 더 있다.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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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한 명 남았습니다.
요 요. 하하.
아, 아, 내가
야, 이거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나이스. 저쪽인 것 같은데?
어디였음?
어디야? 저쪽 아니야? 됐어. 나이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잘 안 보일 거야.
와! 아니.
스파이크 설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!
레나 깨졌어요? 네. Under nice. Heaven 둘. Heaven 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오른쪽, heaven 오른쪽.
나오세요.
Heaven 위.
일.
Nice. 공 쓸게 이거.
나 라인만 봐줘봐. 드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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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론.
아, 오른쪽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 차단, 시야 차단.
아, 오.
한 명 남았습니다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살려줘.
무결점 플레이.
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히려 지금 메인에 남아있긴 한데 자, 사실 많이 멀어요. 많이 멀어요. 오,
어, 근데 좋아, aim 좋아요?
잘 피하는데요?
자, 아, 그래도 이걸 막아내네요.
Aim 해줬어요.
자, 오퍼레이터거든요.
와!
와! 와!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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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
다시 한번 텍스쳐.
This is 텍스쳐!
네.
All-time legend 한번 가나요?
자, 돌았어요, 돌았어요.
야, 이거 진짜 플레이! 이거 저도 정말 아 이게
이겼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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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요.
해체돼요, 해체돼요! 텍스쳐!
텍스쳐!
All-time legend!
이게
매드무비!
아니 이거는 제가 본 최근의 제트 영상 중에 최고의.
와. 와, 진짜. 와.
이제 우리 시네드 영상 그만 봐도 돼요.
와, 보세요.
아, 저 시네드보다 더 뛰어난 것 같아요.
아니, 아니 이거는 여기서 두 번째 이게 말이 안 됐어요. 이거 그리고 저거를 상승기를 누르면서 마우스를 백팔십 도 돌려가지고
그리고 여기까지. 와.
그래.
아야 필! 아 세이프티 아 한 대도 못 맞췄어. 한 대도 못 맞췄어?
온다. 아니, 아, 머네드야.
아니 벽 누가 쳐놨어 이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천 했다.
네 위치는 파악됐다.